안녕하세요 여러분, 친절한 종이씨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팽이처럼 생긴 표창을 접어볼 거예요. 오늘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. 그러면 바로 접어볼게요. 저는 이 연두 색깔이 겉에 가게 하고 싶기 때문에 흰 색깔로 시작할게요. 먼저 절반, 절반 접어주세요. 그리고 대각선, 대각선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꼭지점이 여기에 가게, 이 꼭지점이 여기에 가게, 이 꼭지점이 여기에 가게, 이 꼭지점이 여기에 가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펼쳐주세요.
이 상태에서 이 선이 여기에 가게, 이 선이 여기, 여기, 여기에 가게 대문 접기를 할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이 있죠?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누르고 누르고 이 상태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눌러서 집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마찬가지로 이 선과 이 선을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집 모양이 되게 만들어주세요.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있는 거를 아래쪽으로 눌러서 바람개비 모양을 만들고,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접어서 바람개비 모양을 만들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뒤집어 주, 뒤집어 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접을 거예요. 이 부분을 어, 이 선이 이 선이 가게 접으면 됩니다. 접을 때 이런 부분을 이렇게 동그랗게 눌러주고 그 다음에 선을 맞춰 접어주세요. 그리고 펴고 돌려서 마찬가지로 이 선이 이 선에 오게 접어주세요. 돌려서 이 선이 이 선에 오게 접어주세요.
펼치고 이 선이 이 선에 오게 접어주세요. 펼치고 이제부터 좀 어려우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. 이 선을 그대로 접고 돌려서 이 부분을 벌려주세요. 그리고 이 선을 그리고 이 부분을 접을 건데 접기 전에 여기 이렇게 대각선, 이 대각선을 접어주세요. 대각선을 접어주면 접어주면 그리고 이걸 내리면 눌러서 이렇게, 그리고 마찬가지로 살짝 펴서 이 부분, 이 대각선 부분, 이 대각선 부분을 접어주세요. 이 부분을 접고 그리고 눌러주세요. 이렇게 됐고 이제 마지막이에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이 부분 안쪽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얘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돌려서 마찬가지로 이 친구도 벌려줘야 되는데 이 친구는 먼저 이 부분을, 여기 이 부분을 펼쳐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던 거를 안쪽으로 넣어주세요. 쭉, 쭉 이렇게 원래 이렇게 되어 있던 거를 이렇게 되어 있던 걸 이렇게 넣어주면은 자연스럽게 길쭉한 바람개비 모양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뒤집어 주세요. 지금부터 좀 더 어려워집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이 있죠? 선, 이 선, 음, 여기서 설명할게요. 여기 선 있죠? 여기 선, 선 보이시나요? 여기 선이 이렇게 아, 여기 선 보이시죠? 이 선을 삼 등분 할 거예요. 삼 등분. 그래서 삼 등분한 거에 이 위쪽 부분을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 안쪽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 부분에 점이 생기도록 이렇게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 선과 이 점이, 이 점과 이 점이 이어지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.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도록 접어주세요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그리고 다시 뒤집어서 이 부분, 튀어나온 부분, 이 부분을 이 선에 맞춰서 눌러주고 눌러서 안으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뒤집어서 다시 이번에 여기도 여기 선이 이렇게 있으면 선이 있으면 삼 등분 해주세요. 삼 등분. 마찬가지로 여기를 접어주세요. 이렇게. 뒤집어서 이 부분, 이 부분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리고 안으로 넣어주세요. 뒤집어서 또 선 보이시죠? 선, 네, 삼 등분해서 이 여기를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을 접어주세요. 이렇게. 뒤집어서 이 부분, 이 부분을 이렇게.
안으로 집어넣어주세요. 뒤집어서 여기 선이 잘 안 보이면 접어주세요. 삼 등분 해주세요. 그리고 이 선과 이 선을 이 점을 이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어서 이 부분, 이 부분을 맞춰서 접고 그리고 안으로 넣어주세요. 그리고 뒤집으면 완성입니다. 어렵지 않죠? 아까 제가 알려드린 삼 등분 부분만 신경 써서 하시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귀여운 표창 접어서 한번 날려서 재밌게 놀아보세요.